여러분, 요즘 쌀 소비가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난해 우리나라 국민의 1인당 쌀 소비량은 고작 55.8kg로 하루에 약 153g밖에 되지 않아요. 정말 놀랍죠? 이 수치는 매년 역대 최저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쌀 소비가 줄어드는 이유는 가정에서의 식단 변화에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밥보다 빵이나 면, 육류 위주의 식사를 선호하면서 쌀 소비가 줄어드는 현상을 보이고 있어요. 그로 인해 쌀 생산량은 감소하고 있지만 남는 쌀은 매년 20만 톤에 달한다고 하니 뭔가 이상하죠? 특히 1인 가구와 소규모 가정에서는 소포장 쌀보다 즉석밥 같은 가공식품을 선호하는 추세가 뚜렷해요. 이런 변화 덕분에 쌀 가공식품 시장이 확대되고 있으며 가공용 쌀 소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난해 가공식품에 사용된 쌀량도 64만 4천 톤으로 2000년에 비해 31%나 증가했어요. 이런 소비 패턴 변화는 쌀의 공급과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정부 양곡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지만 민간 양곡의 가격은 크게 오르고 있어요. 정부 양곡이 가공식품의 23%를 차지하게 된 이유는 가격이 더 저렴하기 때문인데 이는 민간 쌀 수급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가공용 쌀 소비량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2033년까지 가공용 쌀 소비량이 97만 톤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요. 이는 쌀에 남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